아이폰 십삼 미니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컴팩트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선명한 오 점 사 인치 슈퍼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최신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되어 빠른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뛰어난 카메라 시스템으로 선명한 사진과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. 새 상품이기 때문에 최상의 상태로 오랜 기간 사용하셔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기대하실 수 있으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저장할 수 있어 일상과 업무 모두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고 강력한 아이폰 십삼 미니로 스마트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